춥다 춥다. 겨울이 왔어요. <laughs> 와, 근데 바닷바람이라 그런지 더 추워요. 어, 엄청 춥다. 그래도 오랜만에 나가서 좋다. 요즘 날씨가 계속 안 좋아서 못 나갔었어요. 언니 오랜만이에요. 언니 얼굴 안 나와. 일단 채비부터 얼른 합시다.
네네.
아, 언니 내 스티커 붙였네. 언니 어디 갔다 이제 와요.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나는 채비를 다 해놨는데 언니들은 바쁘다.
저건 걸 다를까? 저걸 다를까?
<laughs> 아포? 아, 언니 삼봉 쓸라고?
어, 음.
언니 애기 구경해볼까? 언니는 다 비싼 것만 있네.
나 한번 안 그랬는데? 그지?
언니도 삼봉 갖고 왔어요?
그럼.
<laughs> 준비된 여자들이네. <laughs> 설렌다 설레. 설레서 잠을 못 잤나? 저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. 언니 얼마나 잤어?
얘도 한 두 시간?
두 시간? <laughs> 어, 언니는? 언니도 한 시간?
그래도 많이 자겠지.
<laughs> 다들 설레서 잠을 못 잤나 봐요. <laughs> 언니 깜깜한데 잘 안 보이면 선글라스를 벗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언니? 도수 있어 선글라스? 아. <laughs> 출항 중입니다. 동이 벌써 탔어요. 한 삼십 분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.
뚝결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지난주가 계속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출항이 계속 취소가 됐었어요. 못 나오다가 오늘 오랜만에 나오게 됐습니다. 근데 문어를 오늘 원래 나가기로 돼 있었었는데 문어는 먼바다가 기상이 좀 안 좋아서 취소가 되고 지금 쭈갑으로 바꿔서 나오게 돼가지고 남당항에 고고싱호 타고 쭈갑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혼자 온 게 아니고 문어 매니아 언니들이 또 계세요. 언니들이랑 같이 나오게 됐어요.
언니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언니 잡았어?
모르겠어.
<laughs> 어, 깊어.
이거 아니면 팔만 아픈 건데.
<laughs>
그러네.
언니, 언니 한 마리 잡았죠? <laughs>
재밌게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장비 세팅은 나올채비 B 착용했고요. 단차는 지금 여기 수심이 좀 깊다고 뽕돌을 무거운 거 쓰시라고 했는데 전 십팔 호로 세팅을 해놨거든요. 가지줄은 총 육십 센티미터, 육십 다 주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장갑 안 꼈네? 어우, 손 시렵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나 봐. 마음도 급해가지고 장갑도 안 끼고. 어이! 아니네? <laughs> 감을 모르겠다 아직. <laughs> 바람이 좀 있습니다. 괜찮아. 한 마리 잡아보면 또 금방 잡을 거예요. 아이고, 어, 깜짝이야. 어, 나 내가 뭐 떨어뜨린 줄 알았어.
<laughs> 장갑 좀 끼자. 손 시렵다. 애기도 안 보여주고. <laughs> 내추럴 계열 갈색 컬러 한번 껴봤어요. 야광으로 시작해보려고 달아봤습니다. 언니 뽕돌 십팔 호 꼈어요?
팔.
날려?
어,
나 이십 호 챙겨보긴 했는데 두 개. 언니 이십 호 챙겼어요? 괜찮아? 쇼! 추워. 바람 차다. 가을이 온 게 아니고 겨울이 온 것 같은데 올해 가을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계속 취소되고 비 오고 바람 불고. 뽕돌 단차는 오 센티미터로 일단 시작을 해봤습니다. 아침에 좀 너울이 있어가지고 날릴 때는 좀 낮게 쓰는 게 좋습니다. 단차를 그래서 높게 일단 안 줬어요. 아침에 좀 바람이 있어가지고. 왔다. 어? 아닌가 봐. 네, 이십 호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날리는데? 또 이십 호로 갈아볼게요.
언니 이거 써도 돼요? 깡기. 써놔요 언니 이동할 때.
오늘 물때는 조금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배를 계속 밉니다. 언니 갑이 사이즈 어때요? 잡은 거? 아, 쭈꾸미 잡았어요? 어, 앞으로 좀 던져야 되겠다. <laughs> 언니는 삼봉을 꼈나봐요. 삼봉에 쭈꾸미 잡았답니다. 지금 저 밑에는 솜바지, 이 위에도 솜잠바인데 이거 입었는데도 좀 쌀쌀해요. 오늘 바람이 조금 있어서 그런지 선수의 조사님들이 아무도 안 올라오셨더라고요. 원래 사 인석인데 언니들이랑 저희 셋이 올라와 있어요. 너울 있고 좀 바람 있고 이럴 때는 아무래도 선수가 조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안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. 응? 쭈꾸미다. 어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쓰레기가 올라왔어. <laughs> 아직 감이 없죠, 언니? <laughs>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. <laughs> 너무 날려가지고. 문어 낚시를 되게 좋아하시는 언니들인데 저 오늘 막 신나 있었었는데 <laughs> 문어가 취소돼가지고 출항하면서 언니들이랑 슬프다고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문어도 많이 컸을 텐데. 오, 갑이 크다. 가운데 조사님이 갑오징어 큰 거를 잡으셨습니다. 애기 틴셀 쓰시는 것 같은데. 어제는 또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 다 취소가 됐었더라고요. 기상이 안 좋았던 만큼 오늘 조황이 어떨지 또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왔다. 어? 뭐야? 음, 끈적했는데. 몰라? 뻥떨 끌어왔나? 음, 분명히 무거웠는데. 다시. 아, 아, 뭘까요? 수박이야? 밑에 조사님들 갑이 잘 잡는데 <laughs> 우리 왜 못 잡고 있지, 선수에서?
그거 풀어주세요. 걸리신 분.
지금 많이 날려가지고 조사님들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. 걸렸을 땐 그냥 자르고 애기만 떼어가지고 채비하는 게 더 빨라요. 많이 엉킨 거 풀면 시간 다 잡아먹습니다. 어? 이상하네. 나 애기 바꿀 거야. 아, 밑에서 다 잡고 계시는데 왜 우리는 못 잡고 있는 거지?
아, 진짜 당황스럽네.
새우, 퍼플 새우 한번 깨보겠습니다. 콧물 나온다, 추워서. 히트! 갑인가? 오, 오, 꾹꾹. 아, 잠깐만요, 언니. 잠깐만요. 저 갑이만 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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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갑이 일단 언니랑 줄이 엉켜서 풀어줘야 돼. 죄송합니다. 네, 감으시면 돼요. 히트. 쭈꾸미? 쭈꾸미. 쭈꾸미. 사이즈가 근데 여기는 작으네. 언니가 손맛을 아직 못 봤어요. 언니가 잡아야 되는데 조용히 해야 돼. 히트. 어, 뭐야? 갑인가? 쭈꾸미. 어, 언니 잡았다. 아, 쭈꾸미 언니도. <laughs> 오, 언니 또 잡았어. 나이스. 쭈꾸미. <laughs> 언니가 쭈꾸미 잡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네요.
맨날 무거운 거만 잡다니 가벼운 거 잡으니까 감이 없네.
아. <laughs> 언니는 피문어 다니시다가 문의하다가 쭈갑을 오랜만에 오신 거거든요. 무거운 거 하다가 가벼운 거 하려고 하니까 감을 잘 모르겠대요. 근데 또 낚시를 워낙에 잘 하시는 언니들이라 몇 마리 잡으면 또 금방 감 잡으실 거예요. 어, 아, 빠졌다. 아, 나도 바닥거 달아볼까? 뽕돌을 좀 끌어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. 배기 하나 달아볼게요.
뽕돌 옆에는 오동목 수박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
왔어. 히트! 이거 가지줄에 붙었다. 나이스 타이밍. 갑이다. 어, 어, 어. 어, 어, 조금이네. <laughs> 오동목 수박에. 이건 사이즈가 크네. 채비가 너무 날려가지고 오모리로 바꿔왔어요. 완전 뽕돌 단차 완전 바닥 주고 가지줄은 한 사십 정도만 줘보겠습니다. 히트! 조금이다.
어, 근데 우와. 어! 어머! 갔어!
어, 근데 와, 어! 어머, 갔어! 갔어! 어, 어이. 언니 히트?
어잉? <laughs>
어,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음.
으잉, 나도 왔어. 어, 내 거는 조금 무거운데? 어, 어, 팔랑팔랑. 쭈꾸미인가 보다. 어, 이건 크다. <laughs> 쭈꾸미. 그런데 카운터 안 했대요. 언니 잡았어? 어, 언니 왔다. 쭈꾸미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작대? 아직도 많이 못 컸. 이제 물이 좀 죽었다. 언니 잡았어요?
나이스. 무거워? 뭘까요?
차는데?
차? 차차차?
꼭 차는데?
오오오.
갑이다.
갑이다, 갑이다. <gasps> 오, 사이즈 좋아. 오! 언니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우와, 나이스. 언니 사이즈 good.
사진 한번 찍어요? <laughs>
아, 근데 진짜 사이즈 좋다. 찰칵. <laughs>
언니 뽕돌 단차 몇이에요? <laughs> 몰랐네. <laughs> 언니 아, 일부러 안 알려주는 거 아니죠? <laughs> 언니 뽕돌 단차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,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 언니도 히트! 찌끄미. 히트! 언니 잘 잡는다. 조금 날려야 되나? 나 이십 호 쓰고 있는데. 왔어. 히트! 나도 왔어.
큰다, 퍽퍽해. 아, 빠졌어. 빠졌어. 왜 빠졌지?
올린 김에 단차도 좀 바꾸고 뽕돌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이 조금 죽었어요. 바람도 그렇고.
시간이 없네. 언니 잡아서. <laughs> 아, 콧물 나. 쭈꾸미. 커피 타야지, 커피. 잠깐, 몇 명이지? 나, 언니, 선장님 네 개. 응. 어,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. 선장님, 커피. 예. 언니, 이거 따뜻하게 한 잔씩 드세요.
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.
<laughs> 몸 좀 녹여. 아, 갑이 또?
음.
화장실 갈라 했더니 언니가 여기 큰 거 나온다고 빨리 하래요. 어, 어, 어. <laughs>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. 언니 히트. 깊어졌네? 핫! 아니네. 언니 저 느니까 왜 안 와요? <laughs> 애기 컨닝을 해야 돼. 애기 뭐야? 닭새우다, 닭새우. 닭새우 피셨는데? 나이스.
왔다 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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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짱걸렸어. <laughs> 짠! 예쁘게 올라탔네. 채비 바꾸면서 이 반짝거리는 고추장을 한번 껴봤어요. 새우는 그대로 하고. 언니랑 나랑 더블. 쭈꾸미. 언니도 찌끄미. 어, 나이스. 언니 잘 잡네. 왔다. 히트. 어, 무거운데? 갑이다. <laughs> 어, 얘 왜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? 언니한테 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갑오징어. <laughs> 히트. 쭈꾸미. 큰 놈. 언니도 히트. 뭐야, 오늘 또 잡았어요? <laughs> 잘 잡네, 언니. 어, 어, 안 돼. 빠졌다, 빠졌다. 어, 어, 잘했다. 하늘이 다 펴졌어. 오잉? 언니 잡았네. 히트! 나도 왔어. 쭈꾸미. 자, 다시 가지줄 애기 국방 컬러로 바꿔왔습니다. 가지줄 조금 줄여볼게요. 삼십 줘서 해보겠습니다. 뭐, 언니 또 잡았어? 마이 커!
그냥 내릴 뻔. <laughs>
<laughs> 쭈꾸미가 너무 작아가지고. 오호! 나도. 히트! 오. 나도 히트! 갑이다. 아이, 아이. 아이. <laughs> 희한하네. 다들 큰 거 잡으시는데. 뭐야, 언니? 달린다, 달려, 언니. 어우, 씨, 뭐야. 왜 이렇게 무거워? 들어 뽑았는데? <gasps> 오메.
크다 크다.
어, 어, 이야, 사이즈.
동물원 튀게. 너무 위험하게 뒤집어서 보여주면 안 돼?
<laughs> 여기요. 사이즈 엄청 크죠? 이거 얌전하네, 근데. 좀 돌아봐. 어, 나이스. 오. 자, 자, 자. 물이에요, 언니, 물? <laughs>
자기가 차고 가?
네? 차고 가냐고요?
어, 안 차고 가지.
아, 쭉 당기냐고? 아, 안 당겨. 매달려 있는 것 같아. 아우, 장갑 젖으니까 손 시렵다. 아이, 아, 빠졌어. 다시 왔어. 히트. 빠졌는데 다시 내리니까 바로 붙었습니다.
쭈꾸미. <laughs> 이거 봐요. 여기는 쭈꾸미 사이즈가 아직도 이렇게 작아요. 어, 굴껍데기 속에 들어있다. 뚜껑 덮고 들어가 있네.
이게 계속 언니들도 보면 에기가 올라오면 거꾸로 달려있을 때가 있어요. 줄에 엉켜가지고 바늘이. 이 가지줄 채비가 줄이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고 그런데 왜 얇은 거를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많냐면 채비줄 라인이 얇을수록 이 물 저항을 안 타는 거예요. 그 줄이 두꺼울수록 저항을 좀 타는 겁니다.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줄이 얇으니까 아무래도 에기 바늘에 줄이 잘 엉키기도 하는데 그만큼 저항을 안 받는 거고, 또 줄이 두꺼우면 잘 안 엉키기는 하는데 대신에 저항을 좀 타는 그런 장단점이 좀 있어요. 나이스! 나이스! 나도 왔어! 언니랑 나랑 더블!
언니 쭈꾸미, 나도 쭈꾸미. 이번엔 바닷가에 왔네. 고추장.
예쁘게 올라탔어. 이렇게. 응? <laughs> 언니 봉사하러 나왔는데 언니는 쓰레기를 언니 다 건지고 있네. <laughs> 깜짝 놀랐어 나도. 쭈꾸미. <laughs> 아이고! 사이즈가 왜 이렇게 진짜 못 컸지 얘네들은. 늦게 나온 애기들인가. 숑. 히트. 무엇이야? 쭈꾸미 닭새우에. 아이고 많이 엉켰는데? <laughs> 아이, 아이, 여기도 있었다. 예. 음, 내리자마자 다들 잘 잡으시네. 어이? 있는 거야? 어, 있네? <laughs> 언니도 있네? <laughs> 쭈꾸미. 응? 나이스. 언니 연타. 나도 왔어. 쭈꾸미. 이번엔 새우에 이렇게 올라탔어요. 쭈꾸미가 갑오징어를 괴롭힌다. 또 갑오징어 등 위에 타있네. 빼줘야 되겠다. 언니는 계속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데 어떻게 비법인가? 있네?
<laughs> 언니. 뚜루룩. 나도 왔다. 히트. 오, 아이, 아이고, 쭈꾸미 머리통, 머리끄댕이를 잡아와 버렸네. <laughs> 또 왔어. 아, 언니랑 나랑 더블. <laughs> 둘이 똑같이 챔질했다. 아니, 왜 나는 자꾸 왜 머리끄댕이를 잡아가. 아, 문어하고 싶다. 쭈꾸미. 꿀렁꿀렁. 히트. 언니는 삼봉이만 잡힌대요. 뭐? 쭈꾸미가 있었네. 이상하게 있네. <laughs> 잘 나온다, 잘 나와. <laughs> 붙어 있었어. 아이고, 씨, 머리끄댕이 그냥 끄집어 나왔네. 또잉. 오동목 수박. 천. 히트. 언니도 히트. 뭔데 무겁니? 갑이 하나 있습니다. 조용히 잘 잡고 있다. 나이스. 조용히 계속 잡는 언니. 무겁다. 아이! 쌍거리네 나도. 땡기다 땡기있어. 꿀렁 할 때는 천천히. 왔다 갑이. 야! 언니도 갑이? 나이스! 오, 언니 사이즈 좋아. 짠! 아, 어. <laughs> 갑이 사이즈 좋은 거 나왔어요. 오징어 옮겨줘야 돼. 더 죽겠네 얘네들 때문에. 못 살게 굴어가지고. 이거 뭐야, 쭈꾸미가 다 이렇게 붙어있어. 비켜. 언니 뭐 혼자 계속 느나네 느나. 오, 갑이다. 나이스. 역시 삼봉이네. <laughs> 나이스. 갑이. 어메! 쭈꾸미 쌍거리였잖아. 쌍거리. 어, 언니 갑이 엄청 크다. 우와! <laughs> 어, 사이즈 좋아. 오늘의 조황 마무리. 쭈꾸미 네 팩 했고요. 갑오징어 이렇게 두 팩. 마리수는 안 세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이 잡아서 선장님 한 팩 주고 가야겠어요. 선장님 이거 한 팩 드십시오. 아니요, 저 많아요. 너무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 예. 광주 선장님이 내리빠지 낚시를 해주셨어요.
지금 이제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퇴근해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오늘도 신나게 낚시했다. 어, 언니 근데 아이스박스가 꽉 찼네.
어.
많이 잡았네.
쭈꾸미 백사십 마리.
어, 어. 언니 대충 얼마나 잡았어요?
아니잖아. 나 쭈꾸미
언니 왜 이거밖에 없어?
나 여기 다 담아놨지, 비닐에다가.
아, 아 이것만 살려서 가려고?
살려간다고. 아, 열다섯 마리. 한 백 개 조금 넘는 것 같고. 저거.
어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또 만나요, 언니. <laughs> 좋아요.
한번 가자고.
빠빠이.